11월 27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의 마무리를 잘 하시고 복된 주일을 기대하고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하박국 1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처녀 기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하박국은 유다의 영적 해이에 대해 하나님께 고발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매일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 땅에 강포, 죄악, 패역, 겁탈, 변론, 분쟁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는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시행되지 않는다, 악인이 의인을 이긴다고 고발하며 유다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헤아리시고 속히 개입하셔서 바로잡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분명 하박국은 유다를 사랑했기 때문에 유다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왕을 비롯한 모든 백성이 회개하고 사회를 개혁할 것을 기대하며 이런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답은 그의 기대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박국이 원하는 것은 개혁과 치유였겠지만 하나님은 갈대아 사람, 곧 바벨론을 들어 유다를 멸하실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하박국은 작은 병에 걸렸다고 생각해 병원에 갔는데 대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은 사람처럼 몹시 놀랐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묘사하신 갈대아 사람들은 호전적인 자들로 강한 군대를 가지고 성읍들을 정복하는 자들이고 무엇보다 자기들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다는 이런 극악한 무리를 통해 철저히 파괴되는 수준의 심판을 당하지 않고서는 안 될 수준까지 부패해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 나의 문제, 가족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눈에 작은 것을 하나님도 작게 여기실 것이라고 안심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사람은 나와 우리에 대해서는 관대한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래도 저들보다는 나으니까 라고 생각하며 안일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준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정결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도록 살아가기 위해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시는 큐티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박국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또 나의 또 문제, 가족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우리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깊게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복된 주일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